20번입니다. 보시면 두 개를 곱해서 이렇게 됐고 더해서 이렇게 됐어요. 직관적으로 생각해보자면 한 개가 F고 한 개가 G라서 두 개를 더해서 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, 엄밀히 이제 한다고 하면은 F 곱하기 G가 x제곱 더하기 1, 3x 마이너스 1인데 여기에다가 G 자리에다가 F 한 다음에 G 대신에 얘를 넘긴 걸 쓰는 거예요. 그래서 G 자리에 x제곱 더하기 3x 빼기 F 뭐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. 이렇게 하셔서 인수분해를 해도 결국 똑같은 결과가 나오거든요. 뭐 굳이 한번 해보자면 얘를 마이너스 f제곱인데 넘기시고요, 반대쪽으로. 그 다음에 여기는 f 앞에 이게 곱해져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넘어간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상수항, f에 관해서 상수항이 이렇게 있는 건데 얘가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이거는 사실 굳이 이렇게 확인을 안 해보셔도 될 것 같고, 찝찝하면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f가 x제곱 더하기 1 또는 3x 빼기 1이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하나는 f고 하나는 g라는 뜻이에요. 네, 그래서 그러면 다 풀었나 하고 보면은 이제 조금 이상한 게 가조건을 한번 봐볼게요. 가조건을 보시면 항상 f가 g보다 크대요. 얘를 f로 잡고 얘를 g로 잡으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대소관계가 성립하냐 라고 하면은 한번 이렇게 넘겨보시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는 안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쵸? 그래 1, 1 이하거나 2 이상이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하면은 이 둘 중에 한 개가 f인 건 맞는데 모든 실수에서 이게 f인 게 아니고 x의 값에 따라서 누가 f인지가 달라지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x제곱 더하기 1이랑 3x 더하기 1을 그리시면은, 자, 이게 x제곱 더하기 1이고요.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1을 그리면 1이랑 2에서 교점이 생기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됐다고 합시다. 그럼 여기가 1이고 2인 거예요. 그래서 f가 이 2차 함수나 직선 중에 하나인 건 맞아요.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하나의 함수로 정해진 게 아니고 f가 항상 g 이상이어야 되니까 f가 이렇게 1 왼쪽에서는 2차 함수고 1과 2 사이에선 직선, 2 오른쪽에서는 2차 함수를 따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0부터 2까지 적분을 하라고 하면 0부터 1까지는 2차 함수를 적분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는 직선을 적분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정적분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
1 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2분의 3x제곱 마이너스 x 1, 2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0 대입하는 건 어차피 다 0이 될 거니까 1 대입하면 3분의 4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여기 2 대입하시면은 2 하나 죽으면서 6 빼기 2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1 대입하시면 2분의 3 빼기 1이라서 2분의 1이 나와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4, 그 다음에 3분의 4인데요. 6분의 8, 얘는 6분의 3 빼시면 되겠죠. 그래서 4 더하기 6분의 5예요. 그럼 6, 4, 24니까 29 나누기 6이 되겠죠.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.